오스왈드 챔버스의 365 묵상지 주님은 나의 최고봉, 오늘 7월 31일 묵상 주제는 온전하게 주의 것이 될 때까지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야고보서 1장 4절입니다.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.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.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셔서 우리가 어딜 가든 또 무얼 하든 정말 큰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십니다. 일종의 사랑의 스토커시라고 볼 수 있죠. 주님께서 이렇게 우리를 있는 그대로 사랑하시지만 있는 그대로 놔두진 않으십니다. 예를 들어 우리가 돈을 주님보다 더 사랑한다면 돈보다 더 중요한 게 뭔지 알려주시려고 우리를 돈 한 푼 없는 어려운 상황으로 내모실 때가 있습니다. 또 우리가 어떤 사람을 주님보다 더 사랑하면 그 사람의 한계를 보여주셔서 우리의 눈이 주님께 다시 향하게 하시기도 하죠. 이렇게 우리가 온전히 주의 것이 될 때까지 주님의 열심은 앞으로도 쭉 계속될 것입니다. 그러니 오늘 크고 작은 어려움이 생긴다고 주저앉지 마세요. 우리가 인내함으로 우리가 조금도 부족함 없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바로 그 손길이니까요. 오늘 7월의 마지막 날이네요. 한 달 마무리 잘 하시고요. 오늘 하루도 승리하세요. 이상 윤집사였습니다.